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기도 안성시 종합운동장 사거리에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돈이 되는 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에 내부 사진이 집이 한 30여 평 되는데 안에 내부에도 이렇게 지금 멋진 소파도 있고 이렇게 또 진수성찬으로 밥을 또 할 수가 있었는데, 자, 지금부터 영상으로 한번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안성종합운동장 사거리에서 금강호수 쪽으로 가는 바로 그 길이 되겠습니다. 저 앞에 홍익 아파트가 보이고 왼쪽에 여기 하얗게 보이는 거 있죠? 이게 바로 안성 그 종합체육관 및 정구장, 테니스장, 배드민턴장들이 거기에 다 있고, 오늘 소개해드리자는 땅은 이 4차선 도로변에 바로 보시는 이 땅입니다. 이 땅은 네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910평입니다. 그래서 지금 땅을 자세히 한번 보시면은 나대지로 되어 있고 저 안쪽이 이제 대지가 일부가 있는데, 자, 한번 직접 땅을 한번 밟아봐서 주변을 다시 한번 정확히 소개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농작물을 경작을 하면서 4차선 대로변으로서 주변에 개발 이슈가 많은 바로 요 땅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주변 이슈가 뭔데? 먼저 세종포천간 고속도로 우리 그 안성맞춤 IC까지 직진거리 1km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910평의 토지에 대해서 자세히 잘 나와 있고, 이 주변 토지에 동신 일반 산업단지라든지 아까 봤던 도로 건너편에는 안성 양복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더더욱 좋겠습니다. 바로 종합운동장, 축구장, 야구장, 수영, 배드민턴, 테니스장 등이 있는 안성 종합운동장 인근의 토지입니다. 그리고 이쪽 지역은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개발 후광 효과를 기대해 볼 수가 있고, 38번 국도가 인접이 돼서 또 금강호수 관광단지, 안성 베네스트 골프장까지 다 차량으로 가능한 땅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그 현장에 있는 이 나대지로 되어 있는 이 땅입니다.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이제 간간히 칸막이가 보였었는데 이 안에 대지가 60여 평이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지금 주인장이 아담하게 꾸며놓고 이렇게 살고 있는 아주 멋진 전원주택이 아닌 투자 가능한 돈이 될 수 있는 땅, 바로 요 땅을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어휴, 여기 저 오리가 보이네요. 주인장의 그러한 자연 속에 살 수 있는 그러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방금 오리도 보이고요. 자, 여기는 또 비닐 하우스가 있어가지고 이 안에 각종 그 창고로도 지금 활용하는 그러한 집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안쪽, 어이구, 저 멍멍이가 저를 반겨주고 있네요. 자, 이 앞에 지금 답이라는 이 농지에다가 주인장의 섬세한 자연 속에서 살려고 하는 의지가 돋보이는 저런 텃밭이라든지 각종 과실나무도 많이 심어 놓은 것이 지금 눈에 띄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저 안에 있는 대지 또 30여 평이 드는 저 건물을 활용할 수 있는 방안, 그리고 이 종합운동장 사거리는 앞으로 양복지구라든지 세종포천고속도로 안성맞춤 IC, 그리고 동신 일반 산업단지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집가 상승은 엄청나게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910평의 토지와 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도 잘 활용을 해서 여기가 지금 자연 녹지이기 때문에 근생시설로서 우리가 가든이라든지 또는 카페라든지 아니면 뭐 식당 이런 것들로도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땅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위에 상단에 있는 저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잘 가꿔져 있는 이러한 농지, 910평의 이러한 토지, 그래서 농지 전용 허가를 받아가지고 한다면은 아주 메리트가 있는 토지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